이천구 국제방송통신 컨퍼런스가 유월 십칠일부터 십팔일까지 이틀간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개최됩니다. 최시중 방송통신위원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가쿠 이시자키 일본 총무성 차관과 에밀리아노 칼럼제 폭스 텔레비전 스튜디오 대표, 그리고 조지 페날베 프랑스 텔레콤 부사장이 기조연설에 나섰습니다. 기조연설에 이어 이천구 국제방송통신 컨퍼런스는 세 개 트랙과 열두 개의 세션 등 전세계 십이 개국에서 방송통신 전문가들이 대거 참석해 뜨거운 열기로 컨퍼런스가 진행될 전망입니다. 이천구 국제방송통신 컨퍼런스는 미디어 convergence 트렌드 분석을 통한 방송통신 산업의 전략과 비전을 제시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현재 비씨, 비비씨가 지난해에 같이 참여했던 프로젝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자, 우리가 티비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그런 것을 더 알 수가 있을 겁니다. 프로그램 이름이 Apprentice입니다. 한국에서는 아마 방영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일종의 리얼리티 쇼이고요. 열여섯 명의 사람들이 함께 경쟁을 함으로써 최, 그, 최종 그 잡 인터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주 매주 그 중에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제 해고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 아이디어는 아주 간단한 겁니다. 매주 아, 누가 다음에 떨어질 것인지 그거를 보는 거죠. 상당히 인기 있는, 어, 영국에서 프로그램이고 또 전 세계에서 많이 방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그런, 어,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어, 같이 이렇게 보면서, 어, 스스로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해볼 수 있는, 어, 그런 과정이 들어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사람끼리 서로 채팅도 할 수 있습니다. 뭐 랭킹도 받기도 하고요. 영국에서는 이러한 플랫폼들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 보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향후에는 아마도, 어, 이런 것들도 좀 더 그 모바일 티비나 아니면 웹에서도 다양하게 사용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플랫폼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컨텐츠가 아주 뛰어나야 됩니다. 그게 전제 조건이고요. 아까 말씀다시피 이렇게 일단 그, 그 뛰어난 컨텐츠가 확보가 되고 나면 플랫폼을 연결하고 사람들도 연결하고 콘텐츠도 같이 연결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비비씨가 계속해서 앞서 나가기를 기대하고 있고요.
전 세계에는 다양한 멀티 플랫폼 상에서 돌아가고 있지요.
For mobile, internet, T V, and cinema.
따라서 저희들이 제작을 할 때도 휴대기기나 인터넷, 티비, 극장에서 돌아갈 수 있는 컨텐츠를 제작해야만 합니다.
So right now, as a company, we obviously focus on technology product.
그래서 저희들은 회사 입장에서 새로운 디지털 부분에도 중점을 하고 있지요.
So we focus on mobile internet and also traditional T V.
그래서 모바일, 인터넷, 그리고 전통적인 티비, 그리고 극장도 다 겨냥을 하고 있습니다.
So what we do is we make sure that the series, which is two minutes length, and we have sixty-six episodes.
컨텐츠나 시리즈를 제작을 하는데요. 저희들이 코메, 코미디도 제작을 합니다. 이 분짜리인데요. 인터넷으로 방송이 됩니다.
Then we have it small for mobile, and we have it bigger for T V.
그러면서 휴대폰을 통해서도, 휴대기기를 통해서도 볼 수 있게 되고요.
So this is, this is how we, we're trying to shape the multi-platform content.
그리고 티비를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플랫폼상에서 돌아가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비씨에서 저희에게 간략하게 이런 것을 원한다라고 요약본을 전달을 했는데요.
I did the briefing the B B C gave. They gave more than just a summary. The B B C is looking for new concepts and ideas that we can encourage teenage audience to develop interest in and to reflect their local communities across the U K.
즉 비비씨는 새로운 컨셉과 아이디어를 원하는데, 그래서 십 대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 그러면서도 그 전 영국에서 모든 십 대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싶다.
Okay, so basically, uh, we, we had uh, this briefing and more uh, with user-generated content.
그 전부터 이미 멀티 플랫폼 프로그램을 작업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아이디어를 토대로 해서 저희들은 weirdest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냈습니다.
So basically what we did is, uh, we worked on it. We, the weirdest is, uh, as the name indicates, the thing, the most curious, the most bizarre, bizarre thing you can have, and this is the weirdest.
가장 이상한이란 거죠. 가장 이상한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호기심에 찬, 그리고 가장 요상한, 엽기적인 그런 내용이 들어간 것이다 라는 프로, 것을 이제 프로그램의 이름인데요.
So let me explain to you what the weirdest, and then I show you a video. It could be prank, it could be shop, it could be fashion, it could be music, whatever.
이 Weirdest 프로그램을 통해서 십 대들에게 그 자기네 마을에서 가장 이상한 건 뭐라고 생각하냐, 그런 것을 물어봅니다.
Then, after creating a two minutes video, they will upload it to the B B C website around the, uh, the weirdest program.
그래서 십 대들이 자기가 그 가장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찍는 거죠. 그러니까 동영상을 찍어서 자기가 올리는 겁니다.
And then viewers from online or mobile will vote for the best idea, for the best idea, for the best video, and it will go live on the B B C T V channels.
근데 길이는 이 분이고요. 그래서 온라인이나 모바일로 올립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걸 보고서 가장 최고의 작품을 그 골라서 비비씨 티비에다 방송을 하게 되는 것이죠.
So as you can see, it's a user-generated content between three platforms.
그래서 유씨씨입니다. 새로운 방식으로 십 대들의 참여를 이끌어 보세요.
Locally. It's very easy to participate.
참여하기 쉽습니다.
Take your cell phone, go outside, switch the camera on, and start shooting the weirdest thing in your town.
휴대폰을 가지고 밖으로 나가서 카메라를 켭니다. 그래서 자기 마을에서 가장 이상한 걸 찍어보세요.
Something interesting, crazy, wild, or simply unbelievable.
기묘한 것, 엽기적인 것.
Now, let's get started.
여러분 마을의 이야기가 전 세계 글로벌 이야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The Weirdest is a local and global platform tagged so people can easily find the closest stories from their town.
각각의 비디오는 지역별로 분류가 됩니다. 따라서 나, 우리 지역의 스토리를 찾고 싶다 그러면
That's my story.
You will be able to watch your videos, check what the other people uploaded, and share it.
아주 간단하게 지역을 선택해서 보실 수가 있는 거죠.
Top twenty viral for week will go live on the Weirdest T V show.
가장 많은 사람의 표를, 득표를 확보한 프로그램이 Weirdest 티비쇼에서 방송이 됩니다.
The viewer's choice will be reflected and will have a direct impact on the program's content.